안녕하세요, 굿바이카입니다. 오늘은 E-GMP 배터리팩의 상부 커버를 탈거하지 않고 PRA 제어기를 통해 릴레이를 제어한 다음 출력 단자를 통해서 팩 방전하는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릴레이 제어기의 전원을 켜줍니다. 사용 후 배터리 PRA 프로그램을 켜고 PRA 제어기를 연결하겠습니다. 그러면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이 배터리 팩에 E-GMP 배터리 팩에 지금 이 상세 항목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배터리 방전기의 전원을 켜고 그리고 여기 화면에 보시면 방전 모드로 들어가서 DC 입력과 DC 출력을 ON으로 놓고 지금 최대 전압을 지금 700인데 저희가 방전하는 최소 전압은 300으로 맞추고 전류는 10A로 설정해 놨습니다. 이것을 설정을 전송을 한 다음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전압이 배터리 팩의 현재 전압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여기서 그래서 지금 방전 시작을 누르면 저희가 지금 설정해 놓은 10A까지 올라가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10A까지 도달했고요. 지금 전압이 점점 방전이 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